귀여운 눈웃음이 매력적인 걸스데이의 민아는 과거 에스비에스의 예능 에코빌리지 즐거운가를 촬영하기 전 남성 출연자들에 비해 힘쓰는 일이 벅찰 거라 예상되어 방송 전 미리 굴착기 면허를 취득하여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요. 인기 아이돌 그룹으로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방송을 위해 굴착기 면허까지 취득하여 걸그룹 일 호 굴착기 면허 소유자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걸그룹 이 호 굴착기 면허 소유자는 나오기 힘들 것 같네요. 에프티 아일랜드의 드러머로 걸그룹 라붐 출신의 유리와 이천십팔 년 결혼식을 올린 최민환은 이월 십일일 오전에 쌍둥이 딸을 얻었는데요. 이제 새 아이의 아빠가 된 최민환은 어릴 때부터 치킨을 굉장히 좋아하여 민간 자격증인 치믈리에 자격증까지 소지하고 있다고 밝혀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최민환이 응시했을 당시에는 이벤트 형식으로 시작되었으나 이제는 엄연한 민간 자격증 시험으로 자리잡은 치믈리에 자격시험은 최민환이 응시한 일 회 시험에서 총 오백 명 중 백십팔 명만이 합격해 꽤 난이도 있는 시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큰 쓰임새가 있을지는 의문이지만 특이한 자격증을 소유한 것만은 확실한 것 같네요. 독보적인 음색으로 유재하, 이문세, 신승훈, 성시경을 잇는 발라드의 신흥 강자로 불리우는 가수 정승환은 에스비에스 케이팝 스타를 통해 처음 대중에게 얼굴을 내보였는데요. 케이팝 스타 출연 당시 십구 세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믿기지 않는 감성과 음악에 대한 진지함으로 심사위원들에게 어필했던 정승환은 엠비씨 라디오스타에 출연하여 인천 해양과학고등학교 재학 당시 수산 양식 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했다고 밝혔습니다. 독특한 목소리가 매력적인 배우 서예지는 에스케이텔레콤 씨에프로 데뷔한 뒤 감자별 이공일삼에 캐스팅되어 연기자로서 첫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극 중에서 감정 기복과 변덕이 심한 노수 영역으로 철딱서니 없지만 미워할 수 없는 귀여운 막내딸을 연기하여 시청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던 그녀는 무려 여덟 개의 자격증을 가진 만능 재주꾼으로 아동영어, 심리사, 종이접기, 풍선아트, 예쁜글씨 자격증, 장애우 특별지도사 자격증 등 여러 방면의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자격증들 중에서도 단연 화제가 되었던 것은 성교육 자격증으로 서예지는 한 예능에 출연하여 성에 대해 잘 몰라 배우고 싶은 마음에 자격증을 취득했고 아이들의 교육에도 관심이 많아 미래의 자녀들에게 올바른 성관념을 심어주고 싶어서 자격증을 취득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룹 마마무의 멤버 솔라는 과거 제이티비씨의 한끼 줍쇼에 출연하여 데뷔 전에 레크리에이션 지도자 자격증과 웃음 치료사, 펀 리더십 자격증을 취득했다고 밝혔는데요. 솔라가 취득한 자격증은 민간 자격증으로 취득이 어려운 자격증은 아니지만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자격증은 아닌 것 같네요. 연예인 활동을 하며 동시에 복싱 선수로 활약하여 화제가 된 적이 있는 배우 이시영은 과거 제이티비씨 취중생활에 출연하여 드라마 촬영을 위해 면허를 준비하다 이종 소형 면허는 물론 일종 대형과 특수 트레일러 면허까지 취득했다고 밝혔는데요. 쉽게 취득하기 힘든 면허를 하나도 아니고 여러 개 한꺼번에 취득하다니 복싱으로 다져진 부지런함이 몸에 밴 것 같네요. 지난 이천십육 년 삼시세끼 어촌편에 출연했던 이서진은 당시 나영석 피디의 권유로 국가공인 자격증인 동력 수상 레저기구 조종 면허증 시험에 응시했는데요. 짧은 준비 기간에도 불구하고 필기시험에 단번에 합격한 이서진은 실기시험 역시 높은 점수로 통과했다고 하네요. 여기까지 이색 자격증을 가진 스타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